카카오페이가 원화 스테이블코인 관련 상표권을 다수 출원했고 비자는 아프리카 시장에서 스테이블코인 결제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미국 텍사스주에서는 비트코인을 전략적 자산으로 편입하는 법안이 마련됐는데요. 시장에 어떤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주요 가상자산 시세와 시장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충격받은 시장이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이 이란의 핵시설을 공격하면서 시장에 큰 충격이 있었습니다만 오늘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소셜미디어와 방송을 통해 이스라엘과 이란이 완전한 휴전 합의에 이르렀다고 밝히면서 중동 위기에 대한 긴장이 완화된 건데요. 그러면서 시장 전반적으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어서 시장 주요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카카오페이가 최근 스테이블코인 관련 상표권을 특허청에 출원했습니다. 카카오페이는 원화를 뜻하는 KRW에 카카오페이를 상징하는 K와 P 등의 문자를 조합한 형태의 상표권 18건을 등록했는데요. 카카오페이는 구체적인 계획은 아직 없지만 선제적으로 스테이블코인 관련 상표권을 등록해둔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유진투자증권은 보고서를 통해 스테이블코인 발행의 핵심은 선불 충전금이라며 카카오페이가 스테이블코인을 도입하기에 유리한 환경을 갖췄다고 평가했는데요. 이용자가 월렛에 돈을 충전한 뒤 송금이나 결제가 이뤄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스테이블코인을 자연스럽게 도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시장에서는 정치권이 디지털 자산 기본법을 발의한 상황에 카카오의 움직임이 더해지면서 원화 스테이블코인 관련 논의가 확산될 걸로 보입니다. 글로벌 결제기업 비자가 유럽과 중동 그리고 아프리카 지역에서 스테이블코인 사업을 본격화합니다. 이를 위해 비자는 아프리카 지역 가상자산 거래소인 옐로카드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체결했는데요. 옐로카드는 올해 1개가 넘는 아프리카 국가에서 비자와 스테이블코인 거래를 시작할 예정이며 점차 그 범위를 넓힐 계획입니다. 한편 비자는 지난달 스테이블코인 관련 스타트업에 투자하기도 했고 2023년에는 주요 결제 기업 중 처음으로 USDC 결제를 허용한 바 있는데요. 스테이블코인 결제가 보편화될 움직임이 나오면서 마스터카드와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등 주요 카드사들도 가상자산 결제 사업 확장에 나서고 있습니다. 미국 텍사스주가 비트코인을 주정부 차원의 전략적 준비금으로 보유하게 됐습니다. 텍사스는 애리조나와 뉴햄프셔에 이어 세 번째로 관련 입법을 마무리했는데요. 특히 텍사스는 미국 최초로 주 재무부와 완전히 분리된 독립적인 비트코인 보유국 펀드를 만드는 점이 특징입니다. 펀드는 텍사스 감사관이 감독하게 되며 비트코인을 전략적 자산 클래스로 탐색하는 걸 목표로 합니다. 법안을 작성한 찰스 슈베르트너 상원 의원은 텍사스는 땅도 사고 금도 산다며 지난 10년간 최고 성과를 낸 자산인 비트코인을 검토할 수 있어야 한다고 발언하기도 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번 텍사스의 조치를 두고 주의 비트코인 보유가 단순한 상징적 선언을 넘어 인플레이션과 금융 불확실성에 대응하는 정책적 수단으로 평가받고 있다고 풀이했습니다. 빗썸이 2025 빗썸 스테이블코인 생태계 육성 지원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공모전 주제는 스테이블코인의 실생활 활용 및 사업화 가능성 기반 사업 아이디어인데요. 국내외 대학생과 대학원생, 개발자, 예비 창업자와 기창업자, 스타트업 등 누구나 개인 또는 팀으로 다음 달 31일까지 접수할 수 있습니다. 빗썸은 이번 공모전을 통해 우리나라 스테이블코인의 경쟁력을 높이고 이를 기반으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현실화할 계획인데요. 우수팀에게 실질적인 창업 기회 혹은 기창업자에게 투자까지 제공되는 실전형 공모전입니다. 시상은 총 2억 원 상금을 지급하는 아이디어 경쟁과 최대 300억 원 규모를 지원하는 창업 투자 부문으로 나뉘는데요. 더 자세한 내용은 빗썸 공지사항을 참고해주세요. 오늘의 리얼타임 빗썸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과 연결된 뉴스도 함께 확인해 보시고 오늘 뉴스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로 의견 남겨주세요. 매주 화요일과 금요일 저녁 6시 생생한 소식들을 전해드립니다.